보여줘봐. 이거 보여줘봐. 얘가 아까 사탕 뺏어달라고 아버지를 막 부르고 울고불고 난리가 났는 애인데 이런 거 먹고 할아버지 금리빨 보더니 <laughs> 병원에 안 간다고 그 사탕을 쓰레기통에다 버리고 이거 부지런히 지금 먹고 있어요. 응, 아, 오빠들 이거 콩깍지죠? 이거 거기다 한 번씩만 더 먹고. 아이고, 어떻게 하지? 자.
Everyone wants to be my enemy.
야,
<laughs>
야, 할로윈 그거 이거 이빨 두 개, 두 개, 초록색 이빨. 이게 <laughs> 빨간 이빨, 빨간 이빨. 하람아, 너는 이거 초록색 이빨 이렇게 봐, 이거. 하람아, 이 이빨 두 개다. 이렇게 내봐. 나 봐봐, 할머니 봐봐. 그러니까, 하고 해봐. 아, 야, 이거 먹었어. 할머니 거 먹었어? 응?
할머니가 먹었잖아.
먹은 거 입에 넣었잖아. 이거 그럼. 이거 마지막. 얼굴 요거 다 보이네. Itsy Bitsy Spider네.
아니야?
이거 Itsy Bitsy Spider 됐네.
저쪽, 저쪽.
이거 맞아, 너. 많이 먹긴 먹었다. 니네 먹이려다가 할머니도 그냥 많이 먹었다.
아니, 그거 말고.
빠이다. 아까 나는 그 애가 재밌던데.
그거 꺼, 빨리 꺼.
와, 그냥 가운데 고양이 너무 멋있다.
고양이 아니야.
그럼 뭐냐?
호랑이야.
호랑이야? 너는 아까 하람아, 그 앞에 거 열어봐봐.
응?
아까 그 앞에 그림이 할머니 마음에 들었어, 이거. 이 앞에 그림. 봐봐. 아니, 여기 봐봐. 이 희한한 그거 봤는데. 보여줘봐. 바로 앞에 거. 할머니 다 껐어. 끈다.
네.
그거 호섭이 같은 거 되게, 되게 재밌어. 그 다음 거.
하루카 그린 거야.
그렇지.
하율이 거야.
아유, 뒤로, 그 뒤로.
이거 하율이가 그린 거야.
아니, 그 뒤로. 그렇지. 그 앞에 거, 그 앞에 거, 그 앞에 거. 아니래. 나도 찢은데, 괜히. 됐어? 바이. 바이. 항상 옆에 와 있죠? 바이. 니가 꺼.